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S23 시리즈 출고 가격, 색상, 사전 예약 구매 혜택 관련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언팩 이후 나온 정보들이기 때문에 100% 정해진 구매 혜택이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선 출고 가격은 S23 경우 256기가 기준 115만 5천원이고요. 512기가 기준 127만 6천원입니다. S23 플러스 256기가 기준 135만 3천원, 512기가 기준 147만 4천원입니다. S23 울트라 256기가 기준 159만 9,400원, 512기가 기준 172만 400원입니다. 그리고 삼성닷컴에서만 S23 울트라 1테라 196만 2,400원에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출시되는 색상은 약정폰 기준 S23 시리즈 블랙, 크림, 라벤더, 그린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출시가 되고요. 삼성닷컴으로 출시되는 단독 색상들도 있습니다. 라임, sky blue, graphite, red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을 삼성닷컴을 통해 구입할 수 있습니다. 단독 컬러를 원하는 분들은 삼성닷컴에서 사전 예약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S23 시리즈 사전 예약 기간은 2월 7일 화요일부터 2월 13일 월요일까지 7일간 진행이 되고요. 사전 예약 개통 기간은 2월 14일 화요일부터 2월 17일까지 4일간 진행이 됩니다. 단말기 재고에 따라 사전 예약 개통 기간이 언제든지 변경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사전 예약 혜택입니다. S23 시리즈 전 모델 사전 예약을 했을 때 더블 스토리지 제공으로 256기가에서 512기가로 업그레이드 되어서 발송이 됩니다. 그리고 SmartThings Station 무상 증정이 있는데요. 재고 상황에 따라 조기 단종이 될 수 있습니다. SmartThings Station이 필요한 분들은 꼭 2월 7일 빠르게 사전 예약을 하셔야 할 것 같고요. 나는 버즈가 필요하다. 그러면 갤럭시 버즈 2 99,000원 구매 쿠폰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하셔야 하는 겁니다. 99,000원에 갤럭시 버즈 2를 구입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갤럭시 버즈 2 프로 구입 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쿠폰을 지급받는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자기 부담금이 발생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쿠폰 지급받는 분들은 3월 31일까지 등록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사전 예약을 하지 못하고 일반 개통을 한 분들도 일반 구매 혜택이 있습니다. 무조건 사전 예약을 해서 더블 스토리지 제공을 받는 게 답이지만요. 그럴 수 없는 분들은 액세서리를 구입할 수 있는 10만원 쿠폰 또는 삼성케어 플러스 파손 보장형 1년권과 정품 케이스 1종을 지급받으시면 됩니다. 사전구매, 일반 구매 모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들도 있는데요. 갤럭시 워치 5 30% 할인과 풀 커버 팩 무상 증정 쿠폰을 받을 수 있고요. 유튜브 프리미엄 4개월 무료 체험권 등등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구매 혜택보다는 사전 구매 혜택이 월등히 좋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사전 예약을 해서 사은품 지급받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종합적으로 정리를 했을 때 괜찮은 구매 혜택이냐 물어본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벌써 사전 예약 사은품 중고로 판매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스마트싱스 7만원, 버즈2 프로 10만원에 판매하는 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블 스토리지 혜택 12만원 정도 할인을 받는 건데요. 사전구매 혜택을 금전적으로 변경을 해보면 20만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사전구매 혜택이 좋다 말씀드리기는 좀 힘들고요. 저라면 일반 구매를 해서 매장 지원을 많이 받고 구입을 할 것 같습니다. 이건 주관적인 저의 생각이니까요. 일단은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사전구매 혜택이 나왔기 때문에 조만간 공시지원금도 나올 거고요. 할부 원금도 나올 겁니다. 매장 지원금을 잘 계산해 보시고 사전구매가 이득인지 일반 구매가 이득인지 잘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저는 후자를 선택하겠지만요. 빠르게 수령해서 사용하고자 하는 분들도 많으니까요. 잘 판단해 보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합니다. 며칠만 있으면 S23 시리즈 사전 구매 시 휴대폰 성지에서 할부 원금이 나올 겁니다. 최대한 매장 지원을 많이 받으시면서 사전 구매 혜택까지 받는다면 그래도 S23 시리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가격 비교 잘 해보시고 착한 가격에 사전 구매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